정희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다. 서울 은평구 연신내 작은 오피스텔. 구 평 남짓한 원룸이었지만 하루도 쉴 틈 없이 누군가를 위해 살아오던 그녀에겐 자기만의 공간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충분했다. 가스레인지엔 냄비 하나. 전날 끓여둔 미역국이 식어 있었다.
그래. 생일이면 뭐하냐. 아무도 몰라도 내가 알면 됐지.
그녀는 스스로를 위해 밥을 차렸다. 따뜻한 밥 한 공기, 달걀 부친 것 하나, 그리고 미역국. 식탁에 앉아 숟가락을 들었다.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정희야, 넌 평생 누구 생일만 챙기다 살았지. 이제 내 생일은 네가 챙겨야 해.
그녀는 천천히 한 숟가락을 떴다. 그 맛이 눈물과 섞였다. 며칠 전 근처 복지관 요리 프로그램에 지원서를 냈다. 그녀의 특기인 단체 급식 조리 경험이 노인복지센터에서는 귀한 경력이었다.
어머님, 요리 진짜 잘하시네요.
어르신, 이 레시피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복지관 직원들이 그녀를 선생님이라 불렀다. 정희는 처음으로 사람들 사이에서 이름 있는 사람이 됐다.
정희쌤한테 다시 배울 수 있을까요?
정희 선생님 반 좀 늘려주세요.
그녀는 그 말들을 마음에 꾹꾹 눌러 담았다. 그리고 매 수업 날마다 아기자기한 반찬통에 손수 음식을 만들어 복지관 식사 시간에 나눠줬다. 정희의 음식은 담백했고 정직했고 따뜻했다. 누군가는 그녀에게 말했다.
이 맛은 사람 손맛이에요. 절대 레시피로 못 따라가요.
그 말에 정희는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웃었다.
그 사람 손맛이 내 평생이었다니까요.
그날 저녁 며느리 민정은 회사에서 해고 통보를 받고 돌아왔다. 사유금융사고 연루, 대출 불이행, 신뢰 훼손. 남편 동민은 계약직으로 강등되었고 집은 아직도 정리되지 않았다. 대출이 막히면서 이사 계획은 완전히 틀어졌다.
유나는 이유도 모르고 친구들에게 놀림받기 시작했다.
너네 집 망했다며? 할머니랑 싸우고 나갔다던데.
유나는 점점 무기력해졌다. 그리고 어느 날 정희에게 전화를 걸었다.
할머니, 나 보고 싶어.
정희는 조용히 대답했다.
그래. 보고 싶지. 근데 유나야, 사람이 보고 싶다고 해서 항상 볼 수 있는 건 아니야.
나 미안해. 할머니, 내가 나쁜 말 해서 그런 거지?
정희는 울컥했다. 하지만 참았다.
아니야. 그건 너 잘못 아니야. 다만 어른들이 잘못했지.
그럼 생일인데 나 가도 돼?
정희는 입을 다물었다가 말했다.
아니, 오늘은 나 혼자 있고 싶어.
정희는 라디오를 틀었다. 생일을 자축하기엔 너무 조용한 밤이었다. 그래서 라디오가 조금이라도 사람 소리를 들려줬으면 했다.
생일 축하곡 신청하신 분이 계십니다. 정희님 자신의 이름으로 사는 오늘이 당신 인생의 가장 따뜻한 날이 되길 바라요. 아드님 동민 씨의 신청곡입니다.
라디오에서 조용히 음악이 흘러나왔다. 이젠 나를 위한 노래. 그녀는 가만히 숨을 들이켰다. 눈물이 고이려는 걸 억지로 삼켰다. 하지만 그 순간 문 앞에서 소리가 났다. 철컥. 누군가 열쇠로 문을 열려는 듯한 소리. 정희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다. 그리고 문을 향해 조용히 걸어갔다. 현관 앞엔 아무도 없었다. 대신 작은 박스 하나가 놓여 있었다. 상자 위엔 생일 축하해요 라는 글씨와 함께 초가 꽂힌 작은 케이크가 담겨 있었다. 정희는 그걸 안으로 들고 들어왔다. 박스 아래엔 손글씨로 쓴 카드 한 장이 있었다.
엄마, 미안해요. 내가 너무 늦었죠. 그 집이, 그 돈이 엄마보다 소중했던 게 아니었는데 민정이 몰래 엄마 명의로 사망보험을 들어놨어요. 나도 그 사실 이번에 알았어요. 그래서 엄마 디스크 터졌다는 날 인정이 일부러 병원 안 보내려 한 거였어요. 내가 왜 그걸 바로잡지 못했을까요? 엄마 이제라도 용서해 줄 수 있어요?
정희는 카드 위에 손을 얹었다. 눈을 감은 채 오래도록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게 진짜구나.
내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마지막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